알피엠 일단은 밸브 소리는 좀 나는데 response는 더 좋아졌고 매연은 좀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네, 일단 헤드 밸브를 한번 간극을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 점 삼공으로 온간시 맞춰주면 되고요. 어, 아니, 냉간시 영 점 삼오고요. 온간시 영 점 이팔 정도 잡아주면 되는데, 여기 보시면 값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방법은 여기를 오버랩을 맞춰서 두 개를 잡아주고, 뭐 이렇게 이렇게 잡고 또 한 바퀴 돌려서 여기를 잡아주고 이렇게 이렇게 잡고 뭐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맞춰주면 간극이 오버랩이 두 개가 됐고요. 여기하고 여기가 지금 되어 있습니다. 이 부분을 조여주도록, 이 부분을 간극을 영 점 삼으로 맞춰주겠습니다. 네, 프라이드 브이로그 오늘은 산소 센서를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산소 센서가 엔진 매니폴드 앞에 들어가는 그런 부품인데요. 뭐 정확하게 말하면 엔진의 열을 측정하고 엔진 안에 있는 산소량을 측정하는 그런 기능이죠. 제 차는 카브레터 방식이지만 피드백 방식이어가지고 이 배기 안에 산소량을 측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근데 보면 이렇게, 어, 특수한 형태의 봉지 안에 들어있어요. 이게 안에 들어있는 소재가 뭐 지르코늄인가 라고 하는 어떤 소재인데요. 이게 그 사용 기간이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, 어, 약 십삼만 킬로 정도 되면 이 기능이 다 떨어진다고 해요. 센터에 왔습니다. 산소 센서 골든이라고 써 있고요. 이 골든이라는 곳은 그 플러그 만드는 회사도 골든이라고 돼 있죠.
찍어요.
맞다. 새가. 아, 나사가 세 개 들어가는구나.
네 개 들어요. 밑에까지.
아, 네 개. 근데 두 개밖에 안 돼 있었네요.
근데 음, 다 끊어지고.
아, 이게, 이게 올일이 좀 많이 새네. 네, 프라이드 주치이신 카젠 사장님한테 산소 센서를 교체를 받고 이제 검사소로 가는 길입니다. 통과할 수 있기를 한번 바라보겠습니다. 다시 검사소에 왔습니다. 통과할 수 있을까요? 확실히 물기가 생겼어요. 냄새는 매캐한 냄새는 좀 안 나고 약간 방구 냄새가 나긴 하는데 보이시나요?